국민의힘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 4명 사주를 분석하겠습니다. 일주일 뒤에 11월 5일 날 금요일 날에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선출됩니다. 네 분 중에 어느 분이 선출될 것인지 사주를 감정해 보겠습니다. 1번 윤석열 후보입니다. 지금 62세 쥐띠죠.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계미시입니다. 대운수가 6입니다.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묘, 무술대운이죠. 경진일주는 개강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제압하는 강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판검사에 이 개강이 있고 굉장히 부귀한 이런 개강이에요. 개강은 좋은 겁니다. 대부귀할 수 있고 이 개강은 남자는 성격이 결백하고 이론적 토론을 좋아합니다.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자월에 태어났습니다. 겨울에. 그래 하가 간성이 들어오면 좋고 이제 상관입니다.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강하죠. 그래서 상관격인 학자나 교사, 시주에 계수가 투관돼서 상관격이 연지에도 상관, 월주도 상관이에요. 그러면 처자나 내 부인이 완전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이제 결혼을 늦게 했는데 결혼은 좀 나쁩니다. 편인이니까. 신자진, 수구, 상관, 저 상관 사주가 전체 다 상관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주를 상관 상진된 사주랍니다. 그런데 이제 정인과 재성이시면 부귀하죠. 그래서 시주에 정인 상관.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음악, 무용, 가수 사주요. 이래 상관이라는 것은 타인을 얕보고 성격이 교만합니다. 그래서 눈빛이 거칠고 음악을 잘해요. 그런 노래를 잘해요. 그런 사람도 없습니까? 이런 노래를 잘하죠. 윤석열 후보가. 미시니까 정인, 이거 미토는 재물창고입니다. 그래서 이 미시 같으면 대통령 사주요. 그 상관 상진된 사주에 정인과 재성이 있으니까 극기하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대운을 볼 것 같으면 지금 초년에 35세까지 재물운이 도왔고 나머지 이제 식신상관 관성운이 50세부터 도와서 대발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56세는 갑오대운, 편재, 정관대운이죠. 65세까지. 지금은 61세부터 정관대운이니까 정관대운은 말 그대로 대통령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운세가 정관대운입니다. 성실정직하고 용모가 당정하고 재지발신하고 정통 가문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대통령 내가 정당하게 권력을 가지는 명예와 권위가 대결한 것이 정관대운입니다.
그리고 원래 운세는 신축년은 좀 좋지가 못해요. 그리고 일신이 고립될 수 있는데 천을귀인입니다. 축미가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원래 자축합이 되면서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릅니다. 내년 임인년에는 식신 편재죠. 큰 재물이 도와요. 정인이 있고 재성도 오면은 극기합니다. 그래 내년에 극기하고 내년 2월달, 3월달, 2월달이 3월 9일날 대통령 선거죠. 2월달에 식신편재, 3월달은 상관정재, 재물이 또 도웁니다. 그래서 내년에 단성될 수 있다. 대운도 정관대운, 최고대운에도 있고 굉장히 상관상진된 사주로서 대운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홍준표 의원이다. 지금 1, 2를 다투고 있죠. 지금 그 당심은 윤석열 후보, 민심은 홍준표 의원이라 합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69세 뱀띠입니다. 계사년에 계해월에 을해일에 대운수는 4예요. 지금 대운이 이제 44세부터 무오, 정사, 병진, 을묘, 갑인 대운으로 흘러갑니다. 계축 대운까지 흐르죠. 을해일주는 그 을목은 작은 나무죠. 계해월 수가 강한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물이 강한 편인정인이죠. 그래서 이 사주는 두 가지 직업을 가질 수 있고 약간은 편인이 있고 정인이니까 정인이 사니까 부모덕이 많지 않아요. 결국은 저 정인격이죠. 그래서 용모와 인격이 고상하고 말이 적습니다. 문장으로 이름 나는데 역마예요. 이 사주 많이 돌아다니는 사주예요. 역마니까 일지도 역마 많이 우울증이 있는 사주예요. 정신질환 우울증이 있고 그래서 뭐 사주는 뭐 신앙한 사주예요. 그래서 겨울에 하가 필요합니다. 하토 토가 들어와서 토가 정인 신앙하고 뭐 주색을 좋아할 수 있는 사주예요. 역마들 많이 돌아다닌다. 그런데 토가 필요한데 하가 희신이고 토가 용신이죠. 그래서 이 사주는 관록이 좀 없는 사주. 시주는 정하지 않지만은 33세까지는 관록운이 왔어요. 그 다음에 34세 되면 김이 큰 재물이 오고 30 하여튼 뭐 대운은 평생 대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 대운이 73세까지 대기를 하다. 74세 을모 대운은 나쁩니다. 신앙한데 비견 대운이 와서 더 신앙해지니까 나쁘고 뭐 23세 대발복을 합니다. 정관 24세부터 이거는 뭐 24세 크게 높은 자로 올려요. 판검사 되고 34세 큰 재물 되고 44세 무되면 정재 식신이가 재물을 많이 저축을 합니다. 도화되면 54세 정사대운은 식신상관 역마니까 많이 돌아다녀요. 64세 병진대운은 이거 뭐 대통령 출마도 하고 그러죠. 상관 하가 필요한데 겨울인데 하가 도왔어요. 그래서 대운은 대기를 하다 73세까지. 지금은 정재 대운이 왔죠. 진토, 진의 원진살, 내 처하고 다투고 내 사회적으로 다툼이 많아요. 그럼 맨날 지금 싸움하고 있죠. 윤석열 후보하고 배신자라고. 윤석열 후보는 왜 그래 배신자가 옆에 많습니까? 하니까 그 전부 다 윤석열 후보인데 전부 파리대로다 이렇게 하면서 합니다. 우울증이 있는 사주죠. 부모 등은 많지가 않아요. 지식을 이용한 직업을 가집니다. 하토가 용신이죠. 지금 대운이 진토 대운에 와 있죠. 정인, 상관, 정재. 재물이 많아서 재물을 많이 저축할 수 있습니다. 69세부터 원래부터 진토 대운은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한데 재물이 많이 도는데 원래는 편관 정재는 원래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신앙사주니까. 10월달 무술월 정재 대기를 합니다. 11월달 원래 11월달 11월 7일부터죠. 원래 대기를 하는데 막상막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 운세는 나쁩니다. 이 사람이 겨울 11월 달부터 운세가 안 좋아져요. 11월 7일부터 운세가 안 좋아지고, 자, 10월 11일 날 정사일주더라고. 정사. 그럼 윤석열 후보가 정사일주 대통령 그 후보 선출일 날입니다. 정사일은 윤석열 후보가 관록 정관편관입니다. 관록이 대기라는 운세고, 홍준표 의원은 먹을 복이 많은 운세예요. 그날은. 그래서 약간은 관록이 약간은 부족하다. 그리고 내년 운세는 임인년인데 이게 더 정인 겁재예요. 그런 친구나 형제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하는데 결과가 좋지 못해요. 대운은 대기를 한데 재물대운인데 내년 운세는 형제나 어머니와 형제가 와서 내가 신앙한데 물 나무가 더 도오죠. 그래서 내년 운세는 불길하다. 1월달은 괜찮아요. 2월달, 3월달 운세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 불발이다. 내년 운세가 안 좋기 때문에 홍준표 의원이 선출되면은 이재명한테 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승민 의원 사주를 보겠습니다. 유승민 의원은 말 그대로 우리 대구의 완전 맹주죠. 대구 맹주 TK 완전 큰 정치인입니다. 자, 64세 닭띠입니다. 정묘년 계축월 갑신일입니다. 대운수는 0이에요. 0. 임자, 신해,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을사, 갑진, 계모 대운입니다. 갑신일주가 축월에 태어났죠. 갑목은 어질입니다. 마음이 착해요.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죠. 축월이니까 이 경제학 박사입니다. 축토 정재죠. 정재. 계수가 토가 안 됐으니까 정인격입니다. 정의 지식을 이용한 직업. 정인 정재니까 어머니하고 이별수가 있어요. 본인은 독실단정한 처를 맞이할 수 있고 저축을 잘합니다. 검소하고 인망이 있고. 그래서 이제 정인인데 이거는 뭐 수가 강해요. 신강한 사주인데 시력이 나쁘니까 하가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하토. 그래서 이 대운이 50, 대운이 평생 대기래요. 20세부터 관록대운이 재물과 관록대운이 왔어요. 20세부터 대발복을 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을 지금 5선인가 하고 있죠. 경술, 기유, 무신, 이 전부 다 재물과 관록대운이에요. 55세까지 재물, 관록과 재물 대운이 왔어요. 55세까지, 막 크게 59세까지 크게 대박 난 사주예요. 큰 재물도 59세까지. 너무나 대운이 잘 도왔습니다. 평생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지금 69세까지 대기를 하다. 그리고 나머지 대운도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시신, 병신 없어. 그렇네요. 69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70부터는 운세가 약간 하강세요. 급제상관인데 사신 합수되면서 내가 더 신앙한데 더 신앙해집니다. 이 사주는 겨울이니까 불이 필요해요. 불이. 그래 약간 시력이 나쁘잖아요. 일단은. 그래서 지금 60세부터 69세까지 지금 64세인데 병오대운, 대운은 식신상관인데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 도화대운이고 인기가 좋은데 원래 신축 대기를 합니다. 원래 운세가 좋아요. 정관, 정재, 천을귀인 대운이고 원래 굉장히 운세가 원래 신축년에 대기를 합니다. 명예도 뭐 처들도 있고 명예와 재물이 많이도 오고 명예와 권위가 좋죠. 10월달 무술을 신앙사주인데 무술 편재 큰 재물이 도옵니다. 10월달 대기를 하고 11월달은 약간은 이 사주는 화가 용신인데 무리도 오죠. 11월달 12월달 운세는 약간 하강세인데 그래도 원래 대기는 하니까 삼재네요. 삼재. 그래서 원래 삼재이기 때문에 크게 두각을 나타낼 수 있었는데 약간 삼재니까 운세가 약간 미약합니다. 그 내년은 65세 임인년은 편인비견이요. 내가 양자가 되거나 계모가 도옵니다. 운세가 안 좋아요. 내년에. 무리도 오죠. 무리. 편인비견이니까 양자가 되거나 계모가 있다. 이렇게 보면 운세가 안 좋은 거예요. 내가 그러면 구박을 받는다는 겁니다. 양자가 나무집에 가고 또 계모가 또 오잖아요. 이래저래 구박을 받는다. 그래서 1월달은 괜찮고 내년 2월달 구박을 보고 3월달에 급제, 정인급제요. 하는 일에 3월달 선출 내년 대통령이 안 좋아요. 내년은 안 좋아. 10월달은 괜찮습니다. 10월달 일진도 11월 7일날 선출, 후보 선출일 날에도 뭐 그런 대로 괜찮은데 좋은 성적은 있겠어요. 그렇지만은 약간은 관록이 부족하다. 이 대운에는 식신상관대운이니까 식신대운이네요. 원래까지 내내 상관대운이네. 이 사주는 명예와 권위가 좀 호색담하고 명예와 권위가 도화가 있어요. 도화. 그래서 초년에 약간 호색담 인기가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약간은 부족하다. 관록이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약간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원희룡 후보는 뭐 그런데 유승민 후보가 홍준표 후보보다는 약간은 나을 것 같은데 약간은 비슷합니다. 원희룡 후보 사주를 보겠습니다. 59세 용띠입니다. 갑진년 병인월 계사일입니다. 대운수 7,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대운입니다. 계사일주는 일기격이죠. 그럼 이거 내가 공부를 해서 국가 공무원이 될 수가 있어요. 천의견이죠. 천의견. 처덕이 있는 사주입니다. 일지가 정재니까 처의 내조가 있습니다. 사주는 이제 병인월, 상관격이죠. 인중에 갑목이 정기가 통한돼서 상관격, 학자나 교사입니다. 내가 항상 선생이야. 그런데 성격이 교만하고 타인을 나쁘죠. 맨날 홍준표 의원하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이래서 아니 하고 다투고, 또 이재명 후보 대장동 사건에 집중 파헤쳐 갖고 강사 one two top 강사 대장동 top 강사로 이름을 날리고 있죠. 이 사주는 복록이 많은 사주예요. 상관 정재, 상관 생재된 사주죠. 정재가 있으니까 부지런합니다. 부지런. 학자나 교사인데 굉장히 부지런하고. 그런데 뭐 부모덕은 많지가 않아요. 초년에 상관 정관이니까 호색담하고 혹시 근위나 명예가 손상될 수 있어요. 정관. 그래서 이 사주는 뭐 제주도로 갔죠. 그래서 제주도 먼 섬나라 가지고 시장을 두 번씩이나 하고 굉장히 수석, 우리나라 수석 1등 국회의원 이러면은 원희룡 국회의원입니다. 뭐 사주는 인사, 지세지형이 있으니까 저돌하다 자들 될 수 있고, 해가 폐가 나쁩니다. 이 사주 담배 피우면 그냥 가는 거예요. 역마가 있어요. 많이 돌아다니는 사주야. 그래서 제주도까지 가고 서울에 지금 와 있고 이래서 돌아다니는 역마가 있으니까. 그래서 재물이 많은 사주다. 못생아 상관 생재에 대해서 이런 학자나 교사 사업을 할 수 있고, 대운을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약간 신약한 사주요. 금이 도와요. 금이 금수가 되기라고. 종세격도 됩니다. 시신재성 간성으로 종세격, 부자 사주예요. 내가 물이 하나고 금도 없어요. 그래서 식상 재성 간성으로 종합니다. 종세격 역마다. 그래서 이 초년에 뭐 보면은 36세까지 그냥 식신 재성 재간운이 들어왔어요. 식재 재물이 36세까지 재물이 엄청 많은 사주예요. 공부를 잘하는 사주죠. 그래서 욕심이 좀 많다. 욕심이 좀 정인이 없어요. 욕심이 없다. 37세부터 괜찮아집니다. 37세. 그래서 정인이 도와주고 욕심이 적어지고 식신, 재성 큰 재물이 도와줘.
편재. 나도 신앙하고 제왕해서 이 재물이 하여튼 막 56세까지 재물이 들어왔어요. 작년까지, 재작년까지. 재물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신앙하고 평간. 하여튼 46세까지 재물이 들어왔어요. 큰 재물입니다. 그 외에 47세 신미대운은 편인, 평간, 편인, 평간, 편재가 있어요. 편재가 있어요. 괜찮고. 57세부터 지금 66세죠. 지금 58세. 야, 임신대운이에요. 급제, 신약, 물이 필요한데 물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대통령 후보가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약간 힘이 모자랐고, 내가 신약하는 사주니까 대시할래도 힘이 모자라 안 되는데, 자, 지금 57세 급제 내 친구 동료 이북 형제들을 도와줘가지고 대결해요. 급제 정인이죠. 급제. 그런데 이 때문에 형제나 친구를 위해서 이름 많이 하는데 괜찮네요. 괜찮네. 내가 신약한데 신앙에 병신 사신 육합되면서 원래 신축이요. 원래 편인 평간이에요. 그래서 원래 운세도 괜찮다. 원래 자, 10월달에는 정관이에요. 정관. 다툼이 있습니다. 10월달. 10월달, 11월달 다툼이 있어요. 내 부인하고 약간 다툼이 있고. 정관은 배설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약간 신약한 사주다. 괜찮다. 11월달 운세가 겨울에 이 사주는 가을 겨울에 되긴 합니다. 내년에 임인년 또 내년에 급제상관 내 마음대로 합니다. 그래서 불발이다. 내년에 불발이다. 2월달 내 마음대로 3월달에는 비견 식신 3월달에도 조금 그렇다. 그냥 3월달은 괜찮아. 2월달은 안 좋아요. 내년은 운세는 안 좋습니다. 내년은 운세가 안 좋아요. 인사, 지세, 저돌하다 자들되고 역마예요. 그런 이동수가 있고 일단은 내년에는 급제 상관이 들어오니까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마음대로 하는 거 있어요. 원래는 양인 평간, 원래는 조금 내가 장군으로 갑니다. 장군인데 조금 잘못하면 밑바닥으로 길 수 있다. 그런데 편재가 있으면 괜찮다. 밑바닥으로 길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내 운세는 약간은 부족하고 이게 급제운이에요. 급제. 그래 신약한 사주인데 대운은 대길하다. 원래는 관록이 좀 있는데 내년에는 관록이 없어요. 급제 상관 정인을 치니까 정관을 상관이 정관을 치니까 명예와 권위가 좀 손상이 될 수 있다. 지세재행이다. 저돌하다 자들된다. 내년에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네 분의 사주를 이렇게 봤을 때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사주고 급기한 사주고 굉장히 개강이 있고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요. 대운이 갑오대운이고 불이 도왔어요. 불이 사주인데 불이 도와 대기라고 겨울인데 따뜻하게 해서 정관대운이에요. 그래서 정직성실하고 명예와 권위가 대기라고 갑오대운 최고다. 그래 윤석열 후보는 앞으로 20년간 80세까지 대기합니다. 80세까지.
80세까지 대기는 사주예요. 굉장히 하여튼 장수합니다. 90, 제가 보기 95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95세까지. 이재명이 사주도 굉장히 20년 대기를 하더라고요. 그 내년에는 안 좋다. 이재명이가 내년에는 안 좋다. 다 윤석열 후보 빼놓고 다 대운도 좋고 내년 운세도 대기를 하는 분은 윤석열 후보입니다. 11월 5일날 국민의힘 대선 후보 선출이 분명히 윤석열 후보가 100% 됩니다. 대통령 내년에 또 대통령 선거에서도 윤석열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제일 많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